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은 시내권 위치에 있고 면적이 좀 큰 집을 보러 가고 있어요. 잘 가꾼 마당이 딸려 있는 곳이었고요. 시내 중심권, 그리 멀지 않은 곳이고 도시 속 전원주택 같은 곳이기도 합니다. 물건주택은 온통 주택가이고 아파트 단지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물건 주택에서 나오면 바로 우측에는 등산로가 있는 산도 바로 옆에 있어 도시 속 산세권이기도 하겠네요. 그럼 물건 주택까지 빠르게 가볼게요.
여기 아래쪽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로 올라왔고요. 이 길 따라 올라가면 우측에 여기 분홍색 담장 있는 쪽이 물건지인데요. 제가 아까 가봤습니다. 지금 현재 거주자분이 마당에서 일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집 뒤쪽은 이렇게 보고
물건 측면과 뒤쪽을 보면 이렇습니다. 2층 집이고요. 제가 이 방향에서 들어온 거예요. 여기선 보이진 않지만 집 뒤쪽 이 부분을 장독대로 쓰시는 것 같습니다. 도로는 왕복 2차선으로 앞쪽으로도 잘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앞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앞에서 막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깜짝이야. 드론으로 확인해 볼게요.
세상 큰 멍멍이가 격하게 짖어서 저도 격하게 놀랐네요. 영상으로 보니까 웃기고 창피하고 그렇습니다. 그럼 드론으로 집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의 경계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이는 대로 경계가 맞는 것 같습니다. 대지는 총 3필지로 나누어져 있고요. 전부 대지이기 때문에 농취증이 필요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 용적률 250%가 나오는 곳이네요. 각 필지별 면적은 이렇습니다. 건물 면적을 보면 1층이 43평, 2층 19.5평, 그리고 제시외 건물 약 7평가량 있다고 나오는데요. 여기 테라스 부분들이 전부 제시외 건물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시멘트 블럭조로 지어 있고요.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당에 보이는 잘 가꿔진 수목들도 모두 매각 금액에 포함되어 있어요. 창호는 이중창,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추가로 거실에 벽난로가 있다고 조사되어 있습니다. 감평서에 첨부된 실내 사진이에요.
집 뒤편에도 소나무와 기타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이쪽으로 차가 드나들 수 있게 문을 만든 것 같은데요. 도로가에 주차를 하면서 나무를 심지 않았나 추측을 해보고요. 아무튼 이쪽에도 문이 있어서 필요에 따라 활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물건 주변 확인해 볼게요. 물건이 소재한 이곳은 경상북도 김천입니다. 이 부분에 김천대학교와 종합운동장 그리고 수영장 등이 있네요. 여기는 연꽃 저수지가 있습니다. 저기 앞쪽이 번화가로 이마트, 롯데마트 등의 대형마트 차로 8분 거리에 있고 김천역은 13분, 김천의료원 12분, 김천 전통시장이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물건 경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고요.
매각기일은 4월 18일 화요일입니다.
주소는 경북 김천시 교동 1033번지고요. 면적은 앞서 설명한 부분으로 넘어갈게요. 최초 감정가 5억 3천에서 현재 1회 유찰되어 3억 7천까지 내려와 있는데요. 감정가를 보면 토지가 2억 9천, 건물이 2억 4천 정도 감정되었습니다. 토지부터 실거래가를 확인해 볼게요. 물건 주변 대지거래건이 있었고요. 최저 평당 106만원에서 최대 155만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물건 면적에 대입을 해보면 1억 9,400만원에서 2억 8,400만원이 나옵니다. 최초 감정가는 최고가 수준을 살짝 넘게 감정이 되어 있어 보이고요. 유찰된 현재 가격은 2억 500만원으로 최저가에 가까운 수준이네요. 건물의 경우 2001년 사용 승인된 건물로 건물 수명 45년 중 현재 25년 잔존한 상태이고요. 감정가상으로는 평당 384만원 감정되었습니다. 현재는 조금 더 높은 금액일 거로 예상이 되고요. 건물의 금액은 수치상으로만 보면 적당해 보이긴 합니다. 다만 경매 물건이고 내부를 제대로 확인하지 못한 데 대한 혹시 모를 추가 비용까지 감안을 해서 금액을 산정해야 하겠고요. 한 번 더 유찰을 기다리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 이 물건이 반값까지 떨어진다고 해도 땅값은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기 때문에 현재 가격보다 살짝 낮은 수준에 낙찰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보고요.
물건이 있는 동네 초입에 김호중 소리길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곳 둘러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끝이에요.